오, 이거는 우리 소리로 오늘 가지고 논 거 이렇게 싹 정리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집에서 가지고 논 거 이렇게 어지러 놨는데 과연 정리를 잘 할 수 있을까요? 막 바닥에 흩어진 거 싹 쓰레기통에 다 버리고.
이거는 내가 하는 거야. 미안. 왜 그렇게 말을 해?
응. 아니야, 실수를 한 거야. 그냥 미안하면 됐지. 빨리 치워 이제. 빨리 이거 싹 치워 담아야 되는 거 아니야? 과연 이렇게 더러운 책상이 깨끗하게 바뀔까요? 정리의 달인 엄마의 피를 물려받았는가 한번 보자. 뻔뻔한 피를 물려받았는지. 정리의 달인.
근데 아직도 찍고 있는 거야?
과연 이 책상이 어떻게 달라질지. 이 어지러운.
엄마 청소기 돌릴 거다. 다 해주면 청소기 밀 거예요.
아, 이거 동영상으로 할 거지.
그리고 이제 그 바구니에 다 담으면 돼, 설이야. 소품들은 바구니에 다 담아주면 엄마가 청소기 밀 겁니다.
아이고야, 나 나래야 요자 전압 싹 탕이야. 이거다. 문서방이나 요 땅 맞지?
보고 자야지.
아빠 이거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니야?
뭐를 정리하는 거 싹 찍어야지.
너무 오래 하는 거.
너네가 정리하는 걸 딱 보여줘야지. 그래야 너네가 정리한 걸 알잖아.
아, 여보야, 8시 다 돼가는 거 그거는 계속 하고
뻔뻔하면 청소기 준비 중입니다. 지금 정리하고 나면 밀려고 이제.
요거는 담지 마. 요거는 언니 지갑이고.
응? 응. 그리 던져놓은 정리 끝이야? 그것도 정리할 거지?
점점 깨끗해졌네. 책상 위에 싹 정리해야 되는 책상 상.
아니, 요아!
야, 담지 말라는데 왜 담아?
<laughs>
아니, 로이를 화나게 하는 건 잘못한 거야, 너.
아니.
왜?
웃을 일이 아니야. 로이를 갑자기.
왜?
아니, 버리면 안 되는 걸 서리가 버렸어.
나 보러.
그래? 깜짝 놀랐네, 우리 로이.
그렇지. 로이가 만든 건데.
이거 인상 쓰면서.
그래. 로이 힘 센데 맞으면 아픈데.
그러니까 너희 너무 묻어.
너 지금 상 밑에까지 들어가서 정리하고 있다, 지금.
<laughs> 귀여워. 오빠도 찍고 붙여줄게, 너 찍어.
아니야, 다 했어, 이제. 저 위에 싹 깨끗이 이제 정리해야지. 저 있는 거 그저렇게 놓을 거야.
정리할 거야.
집게는 주세요.
나 놀 거니까 여기 엄마,
집게는 엄마 주세요.
아, 그 정도로 해갖고 이제 놓을 거야?
요거는 엄마 이렇게 해서 이제 어지럽히지 않아.
싹 그래도 깨끗하게 싹 버리고.
저기 넣어놔, 저기.
난 치료해주는 거야.
이제 또, 이제 잘 건데 이제 또 놓을 거가.
응. 왜?
아휴.
정리 싹 하고 자야지. 엄마가 지금 청소기 밀 거라 그러는데. 상 접을 거 아니야?
접을 거예요.
엄마 상 접을 거래. 전을 펼치면 안 돼, 이제.
응.
다 접어.
싹 정리해서 넣어라.
소품은 다 안 쓰는 건 다 담아.
일단은 1차 정리 끝.
소리 가방에 다 넣어. 엄마 지금 아예 그냥 청소기 돌릴 거야.
쓰레기통 제자리에 갖다 놓고.
상도 다 접을 거야. 잘 거야.
엄마 상 접을 거래.
이제 뭐
아니.
아니기는 뭐가. 그리고 계속 에어컨 켤 수 없으니까 이제 나중에 밤 되면 이제 다 해야지.
우리 로이 청소 끝났습니까? 잘했네요.
아빠 누워.
알겠어요.
빨리.
너희는 안 해?